안녕하세요. 예, 달리기를 좋아하는 청년 최연석이라고 합니다. 이건 원래 그냥 이런 거예요. 제가 3년 전에 2016년도에 사하라 사막 마라톤에 도전했었는데 그때 이제 준비했던 필수 장비들입니다. 네, 되게 이게 꼭 챙겨가야 될 필수 장비거든요. 뭐 침낭이랑 배낭이랑 뭐 이런 것. 그리고 이건 이제 7일 사막 마라톤은 7일 동안 하는데 7일간 제가 쓸 식량들입니다. 식량도 선수가 직접 구입해서 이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해외에서 구입한 것도 있고, 예, 국내에서 준비한 것도 있고, 네. 그리고 제가 원래 합기도라는 무술을 배웠는데 그때 쌍절곤을 가져가가지고 그때 이제 제 별명이 닌자이기도 한데 닌자 컨셉으로 이렇게 출발 전에 쌍절곤 들고 저렇게, 네, 출발 전에 저렇게 사진 찍었던 거고요. 그리고 거기는 사막이니까 낮에 되게 햇빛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크림 바르고 있는 모습인데 저게 딱 저렇게 찍혔네요. 되게 귀엽게 좀 찍혔죠. <laughs> 네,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 네, 이렇게. 그리고 이건 사막 이제 마라톤 중에 중간에 말이 마라톤이지 그 250km를 7일 동안 사막에서 하려면은 다 못 뛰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한 3일차까지는 좀 뛰어도 그 넘어가면 거의 걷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이렇게 이런 멋진 사진 하나 건졌죠. 제가 제일 잘 났다고 생각하는 사진이거든요. 저 앞에 가면 선수들이 있고. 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동작인데 사진 찍을 때 제가 이 동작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보여주세요.
아, 요즘 운동 별로 안 했는데. 이런 동작. 네. 작년 말에 무릎 인대 부상으로 좀 오래 쉬어가지고 요새 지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달리고 있는 거고요. 네. 아마 이거 3일차 전일 겁니다. 이렇게 뛰고 있는 거 보면. 네. 거기가 사막인데 되게 지형이 다양하더라고요. 이런 붉은 토지도 있고 모래 있는 데도 있고. 이거 이제 같이 참가한 다른 한국 선수들, 저보다 동생들인데 같이 이제 매일 지장거리 이제 끝내고 들어와가지고 이제 피니시 지점에서 같이 점프샷, 예, 했고요. 가운데 있는 게 저고. 그리고 이거 완주하고 나서 이제 완주 메달 받고 옆에 있는 친구가 히로미라고 일본 선수인데 이제 같이 이제 주로에서 많이 저랑 마주쳤거든요. 그래서 기념 촬영 같이 했고요. 네. 요즘 뭐 일본이랑 사이가 안 좋은데 그래도 이 친구들하고는 계속 연락 잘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같은 텐트 썼던 일본인 친구고 유키상이고, 네. 같이 이렇게 인증샷 찍었고, 일본 선수들 참 많았거든요. 전체 300명 정도였는데 일본 선수만 50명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았어요. 일본이 되게 달리기가 보편돼 있더라고요. 이거 이제 같이 참가했던 한국 선수들입니다. 같이 기념 촬영했고요. 예.
끝나고 나서야 이제 제대로 된 좀 밥을 먹었죠. 예. 마치 이틀 전에 식량이 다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제 재작년에 이제 DMZ trail running이라고 DMZ 비무장지대에서 진행했던 트레일 러닝이라고 이제 산에서 뛰는 그런 대회 종목 이름이거든요. 거기 참가했을 때 찍힌 사진. 예, 점프 샷. 예, 이것도 제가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사진이고. 네. 이 철책 뛰면서 참 저 너머는 북한인데 되게 뭔가 외국인 선수들도 있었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외국인 선수들도. 이건 끝나고 이제 완주 <laughs> 메달 걸고 이건 좀 표정이 별로긴 한데, 네. 아무튼 이렇게, 네. 여기 장소가 캠프 그리브스라고 이거 태양의 후예 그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네. 이건 이제 작년 9월에 이제 백두산 트레일 러닝 대회 참가했을 때거든요. 그때 50km 종목 참가했는데 이제 피니시 지점이 백두산 천지예요. 그래서 한참 올라가고 있는 중에 이렇게 찍힌 거고, 지금 입에 뭐 먹고 있어서 그랬던 거고, 네. 그리고 이건 이제 백두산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네. 보통 관광객들은 여기를 버스를 타고 올라가지만 저희는 이렇게 뛰어서, 네. 되게. 그리고 이제 피니시 때 제가 점프해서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딱 찍혔네요. 네. 멋있게. 네, 제가 생각해서 좀 잘 찍. <laughs> 죄송합니다. 작곡이 심해서. 네. 이제 메달 걸고 이제 한 번 더 이 피니시 지점에서 사진 이렇게 찍고, 네. 제가 백두산을 언제 또 가보겠나 싶습니다. 네, 이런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 이날 날씨도 되게 좋았습니다. 전날까지는 되게 폭설이 내렸었거든요. 근데 딱 저희 대회하는 날 이렇게 날씨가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이 백두산 천지도 뭐 3대가 복을 지어야 볼 수 있는 거라던데 저희 조상님들께서 복을 많이 지으신 것 같습니다. 네.